반갑습니다. 신호정비TV의 봉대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범퍼를 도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요. 그 다음에 도색하는 거 페인트, 그 다음에 색상 코드부터 해서 어떤 식으로 도색이 이루어지는지, 이 작업은요 하지 작업이라고 해서요 외형 복원 작업은 끝난 겁니다. 마지막 도색 작업만 남았는데요. 도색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, 페인트는 뭘 어떻게 쓰는지, 광은 어떻게 해야 많이 나는지 안 나는지, 손수 도색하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일하는 사장이라는 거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기술자 봉대표 한번 오늘 보십시오. 시작합시다. SM5 범퍼 손잡이 도색입니다. 외형 복원 작업이 다 돼 있습니다. 원래는 은색 범퍼인데 회색으로 돼 있죠. 복원을 전체 다 했다는 겁니다. 앞범퍼, 뒷범퍼, SM5 범퍼인데요. 이렇게 복원을 다 해서 도색을 합니다. 손잡이도 이렇게 다 외형 복원해서, 이걸 우리가 뭐 부산 사투리로 똥가리라 하죠. 손잡이 뒤에 있는 것까지 도색을 다 해드립니다. 이렇게 도색 전 처리 작업이 끝나면요, 이렇게 페인트를 사용해서 도색을 합니다. 이 페인트가요 KXC2번이라고 하는데요. 국산 차종은 차 연식별로 다 이게 정해져 있습니다. 색상 코드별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. 뭐 몇 번 써라 몇 번 써라. 그래서 기성 페인트를 쓰면 돼요. 그래서 국산 차들은 조색을 안 해도 돼서 그냥 내가 원하는 페인트 이거 주세요 이래갖고 뿌리면 잘 맞습니다. 색깔이. 페인트가 왔습니다. 그럼 이렇게 이제 잘 저어요. 안 저으면 안 돼. 잘 저어가지고 여기 비커에 부어서 불순물을 걸러내고 몇십만 원짜리 스프레이 건으로 도색을 하는 겁니다. 조그만 것들도 개당 50만 원, 70만 원, 80만 원, 비싼 건 100만 원씩 합니다. 일본 거라서 얘기하기 싫은데 샀다가 아마 일본 거 맞을 겁니다. 그래서 일본 건데 좀 좋아가지고 많이 씁니다. 샀다가 좀 비쌉니다. 이 건 하나에 막 70만 원씩, 80만 원씩 합니다. 그래서 이 건으로 뿌리는 건데요. 뿌리는 걸 보여드릴게요. 페인트가 점도가 되게 높습니다. 이렇게 도색하면은 페인트가 이쁘게 안 나와요. 그래서 여기에 신나를 넣어서 농도를 묽게 만들어서 되게 깨끗하게 나올 수 있도록 작업을 합니다. 페인트가 작업이 깨끗하게 나올 수 있도록 신나를 섞습니다. 거의 보통 보면은 일반 페인트 온 거에서 한 5대5 정도 가까이 넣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안 하는데 지금 이게 지금 다 써가지고 아껴 쓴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통에 넣어놓고 따라 쓰는데 무식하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. 원래는. 보시면 이렇게 이제 점도를 조금 빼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해가지고 합니다. 이 페인트를 보면 지금 점도가 되게 막 되게 죽 같은데 신나를 많이 섞어가지고 조금 묽게 만들어서 도색을 합니다. 이렇게 물방울처럼. 신나도 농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색깔도 조금씩 다르게 나오고 하는 예민한 작업입니다. 도색도 할 줄 알고 외형 복원 작업도 할 줄 알고 판금도 다 할 줄 알고 이렇게 유튜브도 열심히 하는, 먹고 살라고 별짓을 다 하는 사장입니다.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. 이렇게 페인트가 다 되고 나면 거름망을 가지고 여기로 이제 스프레이 건으로 넣습니다. 이렇게 비커 한 컵이 한 1000ml 되는데요. 범퍼 하나 도색하면 보통 한 600ml, 700ml 넘게 들어갑니다. 펜다 조그만 거 하나는 한 200, 300이면 되는데, 그래서 범퍼 도색하는 게 사실 좀 더 비용이 비싸지는 게 정상입니다. 이제 도색하러 갑시다. 페인트를 스프레이건에 받아서 들어오면 범퍼는 이 실리코프라고 있습니다. 정전기 방지용 탈지제라고 하는데요. 이걸 통해서 범퍼에 뭐 불순물이나 한번 다 제거, 먼지나 한 번 더 제거하고요. 저거 역할은 이제 뭐 정전기 방지라고 하는데, 보통 뭐 기포가 올라온다거나 칠을 좀 빨아들인다거나 핀홀 현상이 생기는, 그러니까 하자를 그냥 방지하는 약품을 한번 전처리를 하고 이런 먼지포로요. 여기를 다 한번 다 닦습니다. 한 번 더 조금이라도 먼지가 있는 거를 제거하고 이렇게 다 제거한 다음에 도색을 하는 겁니다. 한번 지켜보시지요. 이 건을 보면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앞으로도 나오면서 옆에 구멍도 있고 이렇게 나오고 칠을 하면 이렇게 밑으로 빨려 내려갑니다. 왜냐하면 열차를 붙여서 후황이 있으니까. 먼지포를 한번 닦아낼게요. 먼지를 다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닦고 꼼꼼하게 닦고, 저는 지금 보면 흰색 옷을 입고 있는 게 방진복이라고 입고 작업을 하고요. 열쇠를 붙여 들어오기 전에 먼지도 불고 들어옵니다. 최대한 먼지가 안 앉기 위해서. 그래도 먼지가 안 앉기가 참 힘들어요. 제가 많이 작업을 해봤는데 방진복을 입는 거랑 안 입는 거랑 먼지가 앉고 안 앉고는 차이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, 사실. 이제 도색을 시작합니다. 이건 은색이라서 이거랑 별 차이가 안 나요. 도색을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얇게 뿌려줍니다. 베이스라고 하는데요. 지금은 광택이 안 나고 그냥 도색만 하는 페인트를 뿌리는 건데, 요거는 보통 한 2회, 3회 정도 뿌리고요. 기술자 선생님들도 제 거를 많이 볼 건데요. 어디 공장 사장님도 볼 거고, 저 새끼 저거 칠도 자세가 전혀 안 나오네 막 이럴 겁니다. 하지만 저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. 뭐 우리 공장에 A급 막 그 월급 막 400만 원 이상 주는 기술자보다는 못하지만 나름 이런 차들은 다 깨끗하게 합니다. 보통 검은색이나 이런 차들을 칠하면, 흰색이나 이런 걸 칠하면 확실히 칠되는 게 보이는데, 기본 바탕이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도색을 하는 게 잘 안 보여요. 아까 한 500mm 정도 이렇게 담아왔는데 그거 다 썼어요. 다 쓰고 한 번 더 채우고 또 작업합니다. 생각보다 이게 이 건 무게도 있지만 페인트의 무게도 있어서 이거 들고 있으면 손목 진짜 아파요. 직원들이 손목, 허리, 어깨 많이 나갑니다. 올도색 같은 거 하면은 이런 작업을 2시간 동안 거의 1시간 동안 넘게 하기 때문에 진짜 몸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. 도색을 하고 나면 바로 또 도색을 하는 게 아니라 좀 마르고, 이런 베이스들은 금방 마르거든요. 베이스들은 보통 여름에는 뿌리고 나면 바로 마릅니다. 손잡이부터 뒤에 앞범퍼까지 하고 오는 동안에 다 말랐기 때문에 도색을 또 바로 할 수 있습니다.
지금 이 비커 지금 거의 두 통째입니다. 한 통은 이미 다 썼고요. 거의 뭐 1.5리터 페인트 가까이를 씁니다. 그래서 이 페인트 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진짜 안타깝습니다. 저는 고객님들한테 별로 비싸게 안 받고 싶은데, 적당히 받고 싶은데, 페인트 값이 지금 최근에 한 3년 동안 거의 두 배 가까이 오른 것 같아요. 진짜 50% 이상 올랐습니다. 지금은 아직도 이제 광택이 안 나는 베이스를 뿌리고 있는데요. 지금은 이제 마지막입니다. 베이스를 3회 정도 뿌렸습니다. 저는. 이것도 개인 기술자마다 3회를 뿌리시는 분들이 있고 2회를 뿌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들 패턴은 달라요. 이게 지금 두 판이니까 그렇지 이게 막 한 6판 이렇게 된다 하면 진짜 손목 나갑니다. 힘들어요. 네, 이제 베이스 코트를 다 뿌렸습니다. 이렇게 광택이 안 납니다. 무광입니다. 여기에 이제 클리어 코트를 뿌리는데요. 클리어가 뭐냐? 이제 이겁니다. 이게 마스터 클리어라는 건데 이게 조금 저렴하고 가성비가 되게 좋아서 국산차, 그 다음에 조금 저렴한 수리할 때는 요 마스터 클리어를 씁니다. 공업사마다 달라요. 저 이거 보면서 또 뭐 싼 거 쓴다 이렇게 막 대도 안 하는 사람들 있겠죠. 그리고 비싼 것들은 이제 HS급, HS 클리어가 이제 한 단계 높은 겁니다. 좀 단단하고 조금 더 좋은 건데 좀 비쌉니다. 그리고 요것만 쓰는 게 아니라 제가 또 HS급도 다른 것도 쓰는데요. 지금 옆에 부스에 있어서 제가 지금 안 들어왔습니다. 비싼 차, 검은 차, 문짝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것들은 조금 비싼 클리어를 많이 쓰곤 합니다. 그러니까 클리어도 이제 종류가 좀 있다는 거. 그리고 클리어를 보여드릴게요. 이 클리어가 이렇게 투명합니다. 여기다가 이제 경화제를 섞습니다. 경화제를 넣습니다. 잘 희석시켜 준 다음에 도색을 합니다. 투명하죠. 약간 누리끼리한 투명한 물입니다. 이게 이제 광택을 내는 겁니다. 이렇게 여기 거름망으로 여기 넣습니다. 넣어서 클리어를 뿌립니다. 클리어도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. 비싼 거 쓸 수 있어요. 보험권이나 수입차 이런 것들은 사실 비싼 거 씁니다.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저희가 쓰는 게 완전 싸구려 이런 게 아닙니다. 보통 이제 가성비 있는 국산 제품이고요. 글라슈리트라고 뭐 들어본 게 있을 겁니다. 독일산 이런 것들은 저 한 통에 보통 한 2, 30만 원씩 합니다. 보통 이 범퍼 하나 하면은 600ml, 한 800ml 들어가거든요. 3리터짜리가 30만 원씩 합니다. 근데 한 판에 뭐 10만 원 받고 되겠습니까? 돈 비싼 데는 이유가 다 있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이제 도색에 들어갑니다. 클리어 코트. 이렇게 압력이 되게 강합니다.
열처리 부스에서 이렇게 다 날리는데 불법으로 도색한 데는 요 위로 뿌리면 완전 계속 떠돌아다녀요. 안 좋겠죠? 퀄리티도 분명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열처리 부스가 있는 도색 정비공장에 도색해야 돼요. 보통 베이스랑 클리어 코트, 이 페인트랑 뿌릴 때 패턴도 다릅니다. 여러분들은 차이를 느낄 수 있겠는지 한번 보이죠? 아까 1번 뿌릴 때보다 조금 더 촘촘하게 이 시간이 좀 더 오래 있습니다. 천천히 그리고 많이 뿌립니다. 그래야 광택이 많이 납니다. 그래서 베이스 뿌리는 방법과 클리어 코트 뿌리는 방법은 좀 다릅니다. 기술자마다 패턴이 다 달라요. 패턴이 다 다른데 봉 대표는 잘하고 못하고 뭐 패턴이 좋고 안 좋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. 기술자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결과물만 잘 나오면 되거든요.
봉대표의 토크타임, 오늘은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청약 이야기인데요. 부산의 에코델타시티에 드디어 첫 분양을 합니다. 한양 수자인 아파트인데요. 이거 부산 사람 아니라고 스킵하지 마세요. 이거 청약 이야기입니다. 청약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. 부산 아니더라도 일단은 여러분들은 청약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? 뭐 브랜드, 역세권, 초품아, 일자리가 있느냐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분양가입니다. 분양가가 시세보다 그 근처에 비교할 수 있는 아파트보다 싸다, 조금 싼 거 말고 훨씬 싸다, 이러는 뭐 볼 필요 없이 무조건 넣어야 되는 거예요. 지금 부산의 한양수자인 에코델타시티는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일 작은 평수가 뭐 30평 후반대, 40평 초반대라고 하던데요. 엄청나게 쌉니다. 5억대에 분양합니다. 5억대. 30평 후반인데요. 명지 국대신도시에 있는 아파트가 9평, 뭐 34평 기준으로도 지금 8억이 넘었어요. 근데 39평짜리가 5억대에 한다. 이거 무조건 청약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계신 지역에도 청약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 브랜드, 역세권 다 중요하지만 분양가가 제일 중요합니다. 이번에 에코델타시티 분양가는 어마어마하게 싸기 때문에 무조건 청약 넣어야 되고 청약 열기가 후끈 달아오를 겁니다. 청약은 분양가가 제일 중요하다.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끝!